혹시 한자 하셨어요?
아니요, 한자는 포기했고요. 한자 성어만 했어요.
<laughs>
아,
구독, 좋아요. 우리 배웠어.
아, 이거 구독, 좋아요.
<laughs> 구독, 좋아요. 네.
네.
아,
실제로 근무해 보시니까 어떻던가요?
공무원하고 다를 게 없더라고요.
아, <laughs>
아, 그 민원이 많아요? 어때요?
하는 일마다 다르긴 한데 저희 쪽은 민원이 있어요.
아, 민원이.
아, 그럼 아, 그러니까 어떤 계통으로 해서 민간인들 상대하게 되시나요?
민간인들 상대하고, 네. 저희는 국유지 관리를 하거든요.
아, 국유지
국유지
아,
관리.
관리.
네, 사고 팔고 관리하고
아.
음.
이런 것 때문에 민간인 분들하고 항상 예, 같이 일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관사에 계시나요?
네. 아니요, 따로 나와 살고 있습니다.
아, 밖에.
음.
네, 집 안 줘요.
아, 관사, 아까 질문이 있었던 것 같은데, 군무원들은 관사를 안 주나요?
아, 집 안 줘요.
네, 관사 좀 부대마다 다르긴 한데 안 준다고 생각하시면 속 편하실 거예요.
<laughs>
아, 근데 그게 조금 이렇게 격오지나 이런 데도 있을 수 있는데 그런 데도 관사를 안 주나요?
<laughs>
요번에 강원도 같은 경우는 주긴 줬는데 되게 열악해요.
네.
아, 열악하다고요?
아,
아.
열악하다. 군무원은 필기 합격보다 면접이 더 어렵다고 하는데 자세한 면접 후기가 궁금하다고 하세요. 혹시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시겠어요?
네.
그 다음 카페에서 후기 보고서 준비를 했는데 벗어난 게 하나도 없었어요.
음. 음.
사회 이슈에 관한 거에서 다 나왔거든요, 저는.
아,
아, 사회
음,
사회 이슈.
이슈.
네.
혹시 어떤 이슈가 나왔는지.
육아휴직 관련해서 나왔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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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아휴직.
육아휴직.
네.
음,
그다음에 그거, 그 종교 그 군대 있잖아요.
네네.
양심적 병합교부.
음, 음,
네. 네.
네, 양심적 병합거부 나왔고, 그거에 대한 꼬리 질문이 꽤 있었고요.
예. 예, 예,
어.
음, 어,
예. 그 군무원도 면접에서 많이 그 탈락을 하는 편인가요? 어때요?
필기 성적 관련 없이 면접 점수만 본다고 하더라고요.
음.
아,
그러니까 필기 성적하고 면접 성적하고 더하는 게 아니라는 얘기예요?
네네.
아,
면접은 아예 필기는 필기고, 면접은 면접대로 이렇게 본다고 하더라고요.
음,
필기 점수 하나도 포함이 안 되고.
음.
아, 그럼 면접이 굉장히 중요한 거군요.
면접 엄청 중요하다.
이 면접이 어렵네. 그 일반적인 면접 대비로는 이게 안 되겠네요.
음,
정말 이제 잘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정말 세부적으로 정책에 대해서 이제 준비를 해야 되겠는데요? 그런 거죠?
그냥 기출 위주로 준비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아, 기출 위주,
기출 위주로.
네.
그다음에 그 뭐 사회적 이슈 뭐 그런 걸 가지고 이제 준비를 하면 되겠군요.
음.
네.
그 조직 내 위계 질서 심한가요? 그러니까 다르게 말하면 군기 있나요가 될 것 같아요. 군기 있을까요?
아니요. 그냥 공무원이라고 보시면 돼요. 편해요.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많이 받는 질문이기도 하고 많이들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그 군무원 같은 경우는 국어 그리고 행정법 행정학 과목으로 치러지는데 문제가 비공개고 특히 국어가 까다롭다는 평이 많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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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특히나 이제 작년 같은 경우 국어가 좀 많이 까다로웠는데 보통 어떻게 공부하셨는지 좀 알 수 있을까요?
음,
이거 제일 많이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행정법하고 행정학은 기출만 제대로 하시면 100점 받으실 수 있고요.
음, 음.
그 기출이라는 게,
국어 같은 경우는 좀 변수가 많은 것 같아요.
그 방금 말씀하신 기출은 군무원 기출을 말씀하시는 건가요?
아니요. 저는 군무원 기출 하나도 안 봤고요.
음. 아,
그냥 공무원 기출만 봤어요.
아, 그냥 일반적인 공무원 기출 문제집.
일반적인 공무원 기출.
음.
네, 행정학 같은 경우는 신용한 선생님 거 했는데,
보면,
음.
음,
신용한 선생님 거 그 기출문제 3권 있잖아요.
네네네.
네.
네, 그거는 다 외워서 갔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행정법도 마찬가지고요.
음.
그러니까 전부 기출 범위에서 나왔다.
음.
네.
아, 그리고 행정법은 각론도 이제 범위에 포함되는 것으로 돼 있는데, 그 행정법은 각론도 이제 범위에 포함되는 것으로 돼 있는데,
아니, 강론 안 봤어요, 저는.
아, 각론은 안 보셨지만 그 문제 푸는데 지장은 없었다.
강론은 보셨지 않았다.
그런 말씀이죠.
네.
아,
일단 작년 같은 경우는 국어가 뭐 항상 그래왔지만 국어 굉장히 까다롭게 나왔습니다. 이제 문제 푸셨을 때 많이 당황도 하셨을 것 같은데 이제 국어를 공부하시면서 이제 군무원 국어는 까다로우니까 이에 대한 대처법은 혹시 어떻게 공부하셨을까요?
선제국어 커리를 저는 그대로 했거든요.
음.
음, 네네.
모의고사까지.
음.
선제국어 커리를 그대로 따랐다.
근데, 네.
네.
그 강사분들이 하라는 대로 하면은 저는 크게 벗어나는 일은 없다고 생각해요.
음.
이제 많이들 여쭤보시는 게 한자 요런 부분을 하셨는지 안 하셨는지 많이 여쭤보세요. 혹시 한자 하셨어요?
아니요, 한자는 포기했고요. 한자 성어만 했어요.
<laughs>
어, 어.
아, 한자는 안 나왔나요? 시험 보실 때?
예, 한자 나왔는데 저는 한자 안 했고요. 그냥 성어만 했습니다.
음,
성어랑 고유어랑 속담이랑 이런 건 다 했고요.
아, 고유어, 속담,
아,
음,
다 하셨구나.
음,
승진은 좀 어때요? 일반 국가직이라나 지방직이나 일반직 공무원에 비해서는 빠른 편인가요? 늦은 편인가요? 비슷한가요? 아니면?
이게 좀 달라요. 이게 삼군 전체적으로 봤을 때 다르고 제가 있는 곳은 빠르다고 들었거든요.
응, 응. 음.
근데 공군이나 육군은 좀
음,
음.
약간 느리다고 들었어요.
그리고 이제 그 해외 여행이나 타 지역 갈 때 보고해야 되나요? 예.
사적 해외여행 허가서라고 해서
예.
음,
문서 올리고 올라가야 돼요.
아, 이게 진짜 보고를 하고 가야 되는구나.
음, 음,
해외 여행을 가려고 하면은.
네, 문서 올리고 가야 되는데 뭐
음,
예.
크게 신경 안 쓰세요?
음,
음,
미리 말씀만 드리면 돼요.
그러니까 허가가 안 되는 건 없다는 거죠? 그냥 얘기만 하면은 이제 문서만 띄워놓고 가면은 갈 수 있다는 거죠?
네.
음.
음,
남녀 비율이 궁금합니다. 이런 질문들이 채팅창에 많이 올라와요.
음.
남녀 비율은 어떨까요?
요 18년도에 행정 한 명 있었어요, 남자.
아, 한 명?
한 명? 그럼 다 여자분?
한 명?
네.
아, 여자분이 그럼 비율이 훨씬
아,
음.
높구나.
네.
음,
밥은 군대에서 병사와 드시나요?
엄청 많다.
아니면 간부 식당 이용하시나요? 아, 이런 질문도 있네요.
저희는 나가서 먹거나 아니면 그냥 부대 내에 그 민간 업체가 들어왔어요.
어,
음, 그러니까 그
거기서 사 먹거나.
어,
부대 안에 민간업체 들어온 건 그러면은 일반
구내식당이구나.
네.
병사들은 이용할 수 없는 곳인가요?
병사랑은 안 먹어요.
아, 그러니까 간부식당인 셈이네, 그러니까 그게.
병사랑 먹지 않는다.
네, 계룡대는 그런데 강원도 부대는 병사랑 같이 먹는 데도 있어요.
네.
음, 음,
이게 이제 부대마다 다 다르다.
네.
그리고 복지 혜택이 궁금합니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뭐 이제 뭐 저희 보통 국가지방직 공무원 같은 경우 복지 포인트도
네.
포인트. 네, 포인트.
나오고, 그리고 이제 뭐 그런 게 나오는데 혹시
네.
음,
뭐 복지 혜택이 뭐가 있을까요?
BX 이용하는 거랑 그
아, PX.
PX.
아, 진짜 크지, 이거.
전국의 군 복지시설 이용하는 거.
음, 군인복지시설.
아, 군인 복지시설.
네, 부산 같은 경우는 그린나래 호텔 이런 거 있고요.
아. 네.
어,
그리고 복지 포인트가 나오긴 하는데 저 같은 경우는 한 8만 몇천 원 받거든요.
예.
아, 8만 몇천 원이요?
8만 몇천 원?
네, 네 번 나와요, 1년에.
한 달에. 아, 네 번.
1년에 한
음.
32만 원?
32만 원?
32만 원이면은 그 적지 않은데?
네, 뭐 그 정도 나오고. 네?
국가직, 그러니까 지방직에 비해서, 아, 그 지방직에 비해서는 적은데 국가직에 비해서는
음.
엄청 짜죠.
적진 국가직도 그렇게 많이 못 받아요. <laughs> 그 맥주 같은 거 많이 사요 그러면?
네.
캔맥주? 캔맥주들 많이 사시던데 PX에서.
네, 1년에 그
음.
응.
정해진 일 개인당 그 할당량이 있어요.
어.
아, 할당량이 있구나.
음.
PX 할당량이 있나요?
네.
뭐 금액이 정해져 있는 건가요?
캔맥주 뭐 박스채로 뭐 몇 개 이렇게 이용할 수 있는 그게 있어요.
음.
어.
네.
면세담배도 살 수 있어요?
아니요, 담배는 똑같아요.
아, 담배 똑같구나.
아, 담배 똑같다.
아.
네.
<laughs> 자, 당직 자주 서시나요?
당직은 한 달에 한 번이고, 당직 비용은 평일은 10,000원, 주말은 2만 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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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평일에,
어.
아.
뭐야, 그 여자분들도 그 숙직은 서요? 아니면 일직만 서요?
숙직으로 씁니다.
아, 숙직으로 서요?
아, 숙직. 음.
네.
오.
그리고 출퇴근 시간은 보통 어떻게 되실까요? 출근은 보통 8시, 퇴근이 보통 6시라는데 맞을까요?
음. 음.
아니요, 8시 반까지고 퇴근은 5시 반이에요.
아,
8시 반, 5시 반? 오, 이것도 괜찮네요.
네.
어, 좋다.
음. 이게 뭐 계절에 따라서 변화는 없나요?
어.
아니요, 고정이에요.
아, 고정?
고정이에요? 음.
올해 사실은 군무원 시험이 6월 달에 시험을 봐요. 6월 22일에 시험을 보거든요.
음.
네네.
그래서 이제 군무원을 준비하는 친구들한테 하실 말씀 있으시면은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군무원이나 공무원이나 다를 건 없다고 보거든요.
음,
음.
공무원보다 차라리 더 좋은 것 같기도 해요. 저 같은
음.
<laughs> 아, 그래요?
경우는 좀 약간 특수한 케이스라서 약간 민간인 분들하고 하는 게 있는데 대부분은 안 하거든요.
아. 네.
음, 어, 좋다.
음.
알겠습니다.
네.
네.
<laughs> 네.
좋아한다는 게 느껴져요, 말투에서.
네네, 네.
음.
네.